퍼세.
보조금이 줄줄 새고 있습니다.
상황이 안 좋아.
청주시 예산이 위독합니다. 대수술이 필요합니다.
삼십 년 된 기금이 뭉쳐 있습니다.
메스.
예산 혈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산 혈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시 김태윤 주무관입니다. 근래 들어 주민분들께서 청주시 참 살기 좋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우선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꿀잼 가득한 공간들과 축제가 많아졌고 이용자 중심의 도로와 교통망도 구축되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각종 평가에서 도시 경쟁력을 입증하며 청주는 다양한 분야에서 그 성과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주가 자랑할 만한 또 하나의 성과가 있습니다. 바로 효율적인 재정 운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전국의 지자체 모두 어려운 한 해를 보냈고 청주도 예외는 아니었죠. 우리는 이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하며 시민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 지방재정대상에서 기초지자체 중 일 위를 달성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렇다면 청주는 이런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그 매년 하던 건데 왜 안 해주세요? 우리 과도 뭐 일을 해야죠. 뭐 돈을 줘야지 일을 하지. 이렇게 다 자르시면 어떡해요?
올해는 재정 상황이 너무 어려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시장님, 세수 감소로 재정 상황이 너무 안 좋아져서 긴축 재정에 돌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제대로 활용되지 않고 있는 기금도 정비하는 방안을 검토하시고, 지방 보조금이 효율적으로 집행되고 있는지도 자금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이자 수비를 높일 수 있는 자금 관리 방안도 세출 구조조정 방안 검토해 봤어요.
아, 알겠습니다.
김태현 주무관님, 아침이에요. 밤 샜어요?
동희야, 어. 방법을 찾았어. 우리 할 수 있어. 나의 재정 멘토가 내 꿈속에 나타났어.
위기 상황에서 해결책이 필요하던 중 꿈속에서 재정 멘토가 나타나 도움을 주었습니다. 재정 효율화의 해답은 사실 매우 가까운 곳에 있었죠. 바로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말은 쉽지만 이를 실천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청주시는 자체 진단을 통해 문제점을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결과 지방채 발행이나 요금 인상 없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아, 너무 오래됐어. 이제 정리해야 돼. 꼭 필요한 사업.
안 돼! 김태윤 주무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우리 예산이 없는데 이렇게 오래된 예산이 묵혀있으면 다른 시급한 사업비로 쓰는 게 맞지.
안 돼! 이거 대대손손 물려주는 거야. 빨리 넣어놔.
아니, 언제 쓰려고 이걸 계속 갖고 있어.
지금 이거 어디다 쓰려고?
이거를 어,
주사님, 그 사업비 저희 부서에 주시면은 저희가 청주 시민을 위해 시급한 곳에 쓰겠습니다.
어디에 쓰시게요?
네, 저희 지금 경로당에 지금 김치냉장고가 없어서 저희 어르신들을 위해 한번.
아, 그러면 저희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첫 번째로 삼십 년 가까이 제대로 활용되지 않던 기금과 특별회계를 정리했습니다. 기금 만들기는 쉽지만 정리하기는 어려운 일이죠. 특히 수혜자들에게는 반갑지 않은 소식일 수 있었지만 시급한 사업을 추진해야 하는 상황에서 이 잠자고 있는 예산을 깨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마치 냉장고 속에 오래된 물건들이 쌓여가듯 예산도 쓸모없게 쌓여만 갔습니다. 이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필요한 사업에 쓰게 된 것입니다.
잡았다.
뭐야 이거? 아니, 다 하는 거잖아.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건데?
돈 줄줄 새는 도둑.
두 번째로 줄줄 새는 보조금을 잡기 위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청주는 코로나십구 이후 매년 십오 퍼센트씩 증가한 보조금 지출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보조금을 정리해 대폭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청주시의 평균 순세계 잉여금은 약 이천이백칠십오억 원으로 전체 예산 대비 약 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는 다른 지자체에 비해 크게 높은 수준은 아니지만 재정이 어려운 상황에서 결산 결과 집행잔액과 초과세입이 이만큼 발생했다는 것은 분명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보다 계획적이고 효율적인 예산 집행이 요구되는 상황에서 청주시는 세출 구조를 면밀히 점검하고 적극적인 집행관리를 추진해 결국 잉여금을 절반 가까이 줄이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청주시 예산 많이 아껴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내년에도 후년에도 저희 청주 시민들 행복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보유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용해 이자 수입을 대폭 늘린 것입니다. 청주시는 그동안 지출에 대비해 자금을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공금예금의 잔액이 과도하게 많았고 정기예금도 주로 단기 위주로 운용해왔습니다. 하지만 공금예금은 금리가 매우 낮고 정기예금은 일 년 이상 예치할수록 유리한데, 이에 따라 시는 자금관리 부서 간 협업을 통해 공금도 내 돈처럼 꼼꼼히 관리하자는 방침을 세우고 중장기 정기예금을 대폭 확대해 이자 수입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팔 점만 쏴도 올라갑니다. 십 점!
이런 선수를 누가 이기겠어요? <laughs>
기본부터 바로잡자는 생각은 파리 올림픽의 영웅 김우진 선수가 쏜 화살처럼 적중했습니다. 청주시의 재정 구하기 작전은 대성공이었습니다. 우선 기금과 특별회계를 정리해 백팔십팔억에 잠자던 돈을 깨워 일반회계의 시급한 사업비에 사용했습니다. 낭비되던 지방보조금도 대폭 정리해 전년보다 백삼십삼억 원이라는 예산을 절감했죠. 이어서 집행부진 사업을 과감히 정비해 백구십이억 원의 예산을 확보해 하반기 추가 경정 예산을 큰 어려움 없이 치러냈습니다. 특히 순세계 잉여금은 전년도 천구백팔십억에서 천백십삼억 원으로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년 이상 중장기 정기예금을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로 대폭 늘리고 이율이 낮은 공금예금의 평균 잔액은 절반 가까이 줄였습니다. 그 결과 예금 이자를 크게 확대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기본을 바로잡고 재정 효율화를 위한 과정에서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특히 기금과 보조금 정리 과정에서 유관단체의 강한 저항과 사업부서와의 마찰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시민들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음을 이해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 모든 노력 덕분에 청주시는 시민들에게 웃음과 행복을 선사할 수 있었습니다. 경로당에서 웃고 계신 할머니들, 그리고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신 시민들의 모습은 저희에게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청주시는 시민 여러분의 웃음과 행복을 위해 더욱 효율적으로 재정 운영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